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당신을 했듯이 찬 나이다 제 영혼이 당신을 목말라 하나이다 물기 없이 마르고 메마른 땅이 몸은 이렇듯 성소에서 당신을 그리나이다 당신의 은정이 생명보다 낫기에 당신 이름 부르며 두손씩 올리리다 비계인도 기름인도 당신으로 저는 허무타고 죄. 당신 날개 그늘 아래 저는 마냥 좋으니다 제 영혼이 당신께 의지하올 때이 몸을 바른 손 하나 주님 제 소리를 들어 주소서 제가 비는 소리를 기억여 두루소서 주님께서 제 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 이려 용서 하시미 주님께 있사와 더더욱 당신을 섬기라 하시나이다 제 영원히 주님을 기다리오며 당신의 수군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제여 이 나이다. 주님께는 자비가 있어옵고 풍요로운 구속이 있음이니 당신께서는 그 모든 죄악에서 있으라. 자비하시니 저를 불쌍히 여기소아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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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잘못을 말끔히 씻어 주시고, 제 허물을 깨끗이 없애 주소서. 저는 저의 죄를 알고 있사오며, 저의... 오로지 당신께 죄를 얻었었고 당신의 눈앞에서 죄를 지었사오니 단결하심 공정하고 심판에 휘지않으심이 드러나리. 오 저서 저는 죄중에 생겨났고 제 어머니가 죄중에 저를 배었나이다. 당신께서는 마음의 진실을 반기시니. 가슴 깊이 슬기를 제게 가르치시나이다. 정화수의 채로서 제게 뿌려주소서 저름은 곧 깨끗하여 지리라 저름을 씻어주소서 눈 보다 더 이어지나. 기쁨과 즐거움을 불려주시어가수어진 뼈들이 춤추게 하소서. 저의 죄에서 당신 얼굴 돌이 저의 모든 허물을 없애주소서 아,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의 그센 정신을 새로 하소서 아, 당신의 변전에서 저를 내치지 마오시고 당신의 거룩한 거룩 거룩한 거룩거 제여가 당신 정의를 높일 거로 오리다 주님 제 입시 우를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의 찬미 전하오리니 제사는 당신께서 즐기지 않으시고 번제를 드리어도 받지 아니하시리라 하느님 저의 제사는 동해의 정신 하느 지고 나 주인 마음을 나주 아니 보시나이다 주님 인자로이 시온을 돌보시고 예루살 렘 신제단 위에 받이리다 아, 하느님 자비하시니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성자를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신 하느님 아버지. 저희가 한마음 한뜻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인자로이 들어주시오. 연령에게 주님을 배 없는 영광을 주시고, 저희에게는 슬픔에 잠겨있는 가족을 돌보며, 서로 돕고 위로할 수 있는 은총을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듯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성모님과 모든 성인의 강구를 들으시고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소하소소 예수님의 순한과 성모님의 고통을 잠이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나. 하늘 나라에 올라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다섯 상처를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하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찬미하며 구하오니 십자가의 열쇠로 전국 문을 여시오 세상을 떠난 가게 하소서. 모든 죄인의 희망이시 예수님의 성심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자비를 베푸시오. 그의 괴로움을 없애시고 주님의 성신과 아파요 하나 되게 하소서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나 연령에게 영원한 빛을 비추시오. 그가 어둠의 괴로움을 벗어나 광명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자비를 베푸시오. 여러 개고통을 그시게 하소서. 어진 목자이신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그는 주님의 우리 안에 같은 양이었사오니 모든 성. 너희들을 그 행실대로 갚아주시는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나 예수님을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영령을 죽음에서 일으키시오 부활하게 하소서 모든 믿는 이의 어머니 찬미하며 구하오니 세상을 떠난 열령의 고통을 보시고 오여 비여 기시여 성모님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하늘에서와 같이 강에서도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저희를 구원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한데 모여. 세상을 떠난 연령을 위하여 간절히 청하오니, 자비를 베푸시어 이 세상에서 주님을 바라고 믿었던 연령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성인들과 함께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주님을 믿는 모든 이가 주님을 소리 높여 찬미하고, 영원한 기쁨 속에 다시 모일 때까지, 서로 위로하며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연령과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